65년째 맞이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. 제가 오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저쪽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축제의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우리는 이 자리에서 그들을 위한 기도로 시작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 그동안 실망도 했고 눈물도 흘렸습니다마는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거니와 악인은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어지느니라. 분명히 성경이 주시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내일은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부활을 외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. 대한민국 내일로 기하여 다시 부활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자유민주주의가 다시 부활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자유민주주의 외치시기를 바라고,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으로부터 내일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이 4월이 다시 부활의 계기를 마련하는 역사적인 2025년 4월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부활 생명체입니다. 결코 우리가 외치는 한 하나님이 이 땅을 멸망시키지 않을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기도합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외치시고.